손흥민 선수는 현재 대한민국 축구 역사를 새로 쓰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경기를 직관하기 위해 토트넘 핫스퍼 경기장이 있는 런던으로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런던은 이미 타워브릿지, 빅벤, 버킹엄 궁전 등등 일 년에 이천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방문할 정도로 이미 세계 최고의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영상의 런던 관광지도를 보시면 이 관광지들이 런던의 정중앙을 관통하고 있는 강이죠. 템스강을 중심으로 남쪽과 북쪽에 골고루 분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많은 런던 시민과 관광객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이 템스강의 다리들을 오가고 있죠. 그런데 여기 이 런던의 다리 지도를 보시면 아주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템스강의 남과 북을 연결해주는 이 다리들이 런던의 중서부 지역에만 몰려서 지어져 있고 런던 동쪽의 이 지역에는 다리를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런던의 강북에 사는 사람들이 강남으로 오려면 저 멀리 있는 다리로 돌아서 가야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 동쪽 지역에는 카나리 워프와 같은 금융산업이 크게 발달한 지역도 존재하는 마당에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건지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런던은 팩맨과 같은 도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런던의 동부에서 강을 건너지 못하는 런던 시민들의 활동 반경을 두고 나온 말이죠. 전문가들은 이러한 런던 팩맨화의 원인으로 여러 가지를 꼽고 있는데요. 먼저 살펴볼 건 지형적 이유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당시 영국인들은 빠르게 산업화를 이루며 템스강을 가로질러 런던의 남북을 연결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거든요. 그 대표적인 노력 중 하나가 런던의 남과 북을 연결하는 다리를 짓는 거였어요. 그렇게 동부에 비해서 인구도 더 많고 더 잘 살던 런던 서부에서부터 다리를 짓기 시작했는데 런던 중심부를 지나 점점 동쪽으로 나아가면서 커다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이 템스강 동쪽 부분의 폭과 깊이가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템스강이 재미있는 게 런던의 동쪽 지역으로 갈수록 강의 폭이 점점 넓어지고 깊이가 점점 깊어진다는 거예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런던 서부에서부터 템스강을 따라 그 폭의 길이를 재보면 서쪽에서 백 미터대에서 출발했던 그 폭이 런던 동부로 갈수록 점점 길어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게 점점 동부로 갈수록 사백 미터, 오백 미터를 넘어 동쪽 끝에 가서는 칠백 미터가 넘어가게 됩니다. 즉 런던 서부와 동부의 강폭이 약 다섯 배 이상 차이 나는 셈입니다. 게다가 수심은 서부는 약 육 미터, 동부는 약 이십 미터로 수심 또한 약 세 배 이상 차이가 나죠. 이렇게 동부와 서부의 차이가 심하다 보니 아무리 건축의 나라 영국이라도 당시 기술로는 동부 지역에 다리를 짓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템스강의 독특한 지형적 특징은 과거부터 다리를 짓기 어렵게 만드는 또 다른 환경을 만들게 되는데요. 바로 런던 동쪽 지역의 해운 항구가 발달하며 큰 무역선들이 드나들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당시 영국은 세계 각국과 왕성하게 교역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더 큰 배들을 수용할 만한 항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때 이 템스강 동부는 큰 폭과 깊은 수심을 가졌다는 사실 덕분에 서쪽 지역보다 항구가 발달할 수 있었죠. 물론 이렇게 항구가 생기고 교역량이 늘어난 건 경제적으로 너무 좋은 일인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큰 배들과 항구 때문에 이곳에 다리를 짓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니 다른 나라들과 교역이 늘어나게 되면 더 많은 물건을 실을 수 있는 크고 높은 배들이 이 템스강 동부를 수시로 지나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이 동쪽 지역에 다리가 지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람선과 같은 작은 배들은 모르겠지만 짐을 잔뜩 실은 무역선들은 런던 동부에 들어오려면 다리와 충돌할 수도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겁니다. 런던시는 이러한 사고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동부 지역에 다리를 지을 수가 없었던 거죠. 이렇듯 런던 템스강의 지형적 요소들은 런던 동쪽 지역에서 남부와 북부가 연결되는 걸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살펴본 지형적 이슈들은 시간이 지나 건축 기술이 발달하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인 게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시간이 지나 천구백 년대 중반에 이르면 높이 이백 미터 이상의 다리를 지을 수 있게 되는 등 높은 무역선보다도 높게 지을 수 있게 되거든요. 아무리 높은 배들이 수시로 드나들어도 다리를 짓는 데에 걸림돌이 되지 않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당시 영국도 이러한 점들을 알고 있었기에 템스강 동부 지역들은 나중에 다리를 짓기로 하고 차곡차곡 예산을 쌓아두고 있었죠. 하지만 이십 세기 중반 영국 정부의 금고를 아주 탈탈 털어버리며 의지마저 꺾어버리는 큰 사건이 터지게 되는데요. 바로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입니다. 천구백십사 년에는 세계 일 차 대전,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세계 이 차 대전이라는 전 세계적으로 막대한 피해를 만들었던 전쟁이 있었죠. 여기서 문제는 영국이 이 두 차례의 커다란 전쟁 모두에서 주요 참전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번의 전쟁으로도 나라가 초토화되는 게 일반적인데 영국은 그 초토화를 짧은 시간 동안 두 번이나 겪은 거예요. 영국은 이러한 커다란 전쟁을 통해 나라의 교통과 인프라가 대부분 파괴된 건 기본이고요. 막대한 군사 지출로 인해 대규모의 부채까지 떠안게 되면서 결국 이 전쟁으로 인해 모아둔 돈을 전부 쓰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당장 국민들이 전부 굶어 죽게 생긴 상황에서 영국 동쪽 지역에 다리가 있고 없고는 아예 관심 밖의 얘기였을 겁니다. 그렇게 런던은 동부 지역의 다리 짓기를 포기하고 잊은 채 세월이 흘러 이십 세기 후반이 되었는데요. 이제는 긴 시간이 흐른 만큼 영국 경제도 많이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건축 기술 또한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살펴본 지형적 문제들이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바뀌게 되었죠. 게다가 초대형 선박의 등장과 컨테이너의 급부상으로 기존의 런던 동쪽에 자리 잡고 있던 오래된 항구들의 입지가 점점 약해졌거든요. 나중에는 더 크고 현대화된 항구 시설이 가능한 해안 지역으로 항구들이 옮겨가게 되었죠. 이제는 런던 동부 지역을 드나드는 큰 배와 항구가 없으니 다리를 짓는데 문제될 게 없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걸림돌도 없겠다. 다리만 지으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다리 건설을 가로막던 문제들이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리 건설이 전혀 진행되지 않았어요. 대체 왜 그런 걸까 하고 원인을 살펴보았더니 이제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바로 시민들이 다리 짓는 걸 반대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다리가 지어지면 분명 삶의 질이 달라질 텐데 지역 주민들은 대체 왜 반대를 한 걸까요?
우리는 최근 한 사례를 통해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인 이천사 년 당시 런던의 시장이었던 켄 리빙스턴은 템스 게이트웨이 브릿지라는 런던 동부 다리 건설을 위한 프로젝트를 제안한 적이 있어요. 이 다리는 남쪽 지역의 템스미드부터 북쪽 지역의 백톤까지 연결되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렇게 이 다리 건설을 구체적으로 계획하며 다리가 지어지고 연결될 지역을 면밀히 살펴보았는데 갑자기 문제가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일단 다리를 짓고 그 다리로 수많은 차량들이 지나려면 연결되는 지역의 차선도 많고 넓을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차선이 많고 넓고 길게 뻗어있는 북쪽 지역과는 달리 남쪽 지역의 경우 대부분이 구불구불하고 좁은 도로를 따라 형성된 주거지역이었던 거예요. 즉 남쪽 지역에 넓고 긴 도로를 만들려면 상당수의 주민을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면서 도로를 확장하기 위해 대공사를 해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니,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로 깔아야 하니까 다른 곳으로 이사가세요 라고 하면 과연 흔쾌히 동의할 사람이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이러한 부분에서 주민들의 동의를 구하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한편 이러한 도로 사정과 관련하여 다른 문제도 새롭게 제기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교통 혼잡, 대기 오염 문제입니다. 드디어 런던 동쪽 지역에 고대해 오던 다리가 생겼는데 당연히 이 다리를 동쪽 지역 사람들만 이용하진 않겠죠. 동쪽 지역에 이미 수많은 다리가 있고 이 다리가 그 많은 다리 중 하나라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런던 동부에 드디어 처음으로 등장한 이 다리로 주변 지역 차량들이 분산되어 몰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그래도 혼잡한 주택가인 이 지역을 더욱 혼잡한 지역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역 내의 교통량이 늘고 혼잡해지게 되면 그 교통량에서 나오는 대기오염 문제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들어 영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대기오염이나 공기질에 관한 관심이 점점 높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지역사회의 대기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교통 혼잡에 대한 반감이 증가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문제들로 인해 다리를 짓기 위해 이 지역 주민들의 동의를 얻는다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켄 리빙스턴이 제안했던 이 프로젝트는 지역적으로 정치적으로 큰 지지를 받지 못했고요. 결국 이 프로젝트는 다음 시장 취임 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정말 이 정도면 이 지역의 다리 건설은 그냥 포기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이 런던 동부 지역은 지상으로 템스강을 건널 방법이 서쪽으로 빙 돌아서 다리를 건너가는 방법밖에 없을까요? 사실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이미 존재하는 수단도 있거니와 최근 여러 가지 대안들이 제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들만 살펴보면 먼저 자동차가 지나갈 수 없는 보행자 전용 다리 건설이 상당 부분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보행자 전용 다리를 건설함으로써 앞서 제기된 많은 문제가 바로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일단 이 다리가 생기게 되면 남쪽과 북쪽 간의 교류가 훨씬 활성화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자동차가 지나가지 않으니 지역 내 교통 혼잡이나 대기 오염에 관한 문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이러한 보행자 전용 다리가 런던 시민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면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카나리 워프, 원스워스 등 런던 동부를 대표하는 지역들에서 보행자 전용 다리를 짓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을 정도예요. 하지만 이 보행자 전용 다리는 어디까지나 계획 단계입니다. 지어지지 않은 다리라서 당장 우리가 활용할 순 없죠. 그래서 사람들은 당장 강을 건널 수 있는 수단을 찾게 되었는데 바로 수상 보트가 그것이죠. 템스 클리퍼스가 그 대표적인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원래 우리나라 한강 유람선처럼 템스강의 관광을 주목적으로 했었던 회사거든요. 그러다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 템스강을 통해 런던의 남쪽과 북쪽을 이어주는 통근 서비스로 탈바꿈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물론 안 그래도 물가가 비싼 런던에서 이러한 수상보트를 매일 타는 건 비용 부담이 큰 게 사실입니다. 그냥 템스강을 한번 건너는 데에만 우리 돈 약 만 원 정도의 돈이 들기 때문인데요. 그런데도 서쪽 지역으로 빙 돌아서 가지 않고 강을 건너야 하는 동부 지역 사람들에게는 매력적인 수단이죠. 지금까지 런던의 동쪽 지역에서 템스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도전했던 과제이지만 아직까지 커다란 진척이 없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한데요. 최근 런던 시장인 사디크 칸은 실버타운 터널이라고 불리는 지하 터널을 통해서 템스강을 건너려는 계획을 발표했지만 이 또한 지역 주민들의 강한 반발에 부딪혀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런던 동부 지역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